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과천 새서울프라자 이 층에 있는 미용재료입니다. 아, 저희는 일단 전문 제품이고 기존의 미용재료하고 다른 거는 고가의 제품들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다들 과천 단골 손님들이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좋은 제품을 갖고 시작을 했고, 그걸 알아두셔가지고 여기까지 유지가 됐고, 음, 일반 미용 재료에서는 볼 수 없는 제품들을 저희가 많이 갖고 있어요.
어, 그러면은 사장님한테 가장 힘이 되는 존재는 누굴까요?
음, 저희 제품 좋다고 해주시는 손님들, 이 일을 하면서.
그러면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 한 분에 대해서 영상 편지 한번 갈까요?
아, <laughs> 아니요, 정말 저희 제품을 인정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늘 꾸준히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늘 좋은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헤어푸드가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. 어서들 오세요.